샬롬! 오늘은 엘림교회에서 소원을 이루는 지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은 회당에서도 하늘나라를 전파하셨고 가는 곳마다 귀신을 쫓아내시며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들에서도 산에서도 바다 가운데서도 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사역을 삼 대 사역이라고 하는데 가고파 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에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지나가실 때에 가나안 여자가 소리를 지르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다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갔지만 예수님은 묵묵부답 아무 말씀을 안 하셨습니까? 예, 우리도 기도하다가 응답이 없고 아무 음성이 없고 환상이 없으면 기도하다가 낙심하고 포기해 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하여서 배워야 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문제를 놓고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에 아무 무응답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님, 저 여자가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따라오니 시끄럽습니다. 한 말씀 해서 빨리 보내주십시오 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축했습니다. 그러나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고 거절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라사대 주여 저를 도우소서 하면서 살살 빌었습니다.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빌 수가 없지요. 자존심이 올라오고 성질이 올라오고 분노가 올라와서 살살 길 수가 없습니다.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세 번째 거절을 했습니다. 우리도 세 번째나 거절을 당한다면은 꾸준히 기도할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낙심하고 포기하고 그 기도의 제목에서, 그 기도의 자리에서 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응답을 주기 위해서 이리 달아보고 저리 달아보고 개취급도 해보고 거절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가나안 수로보니게 여인은 개들에게 던짐이, 개들에게 던짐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을 했지만 자신을 개로 인정했습니다. 주여, 맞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얼마나 참 아름다운 어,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하, 사랑이 많은 하나님 아들이란 자가 날 개취급해? 부글부글 하면서 고쳐주기 싫으면 때리치하라 하고 분노를 내면서 돌아서 버릴 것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좀 기분 나쁜 일, 바쁜 일, 피곤한 일 있으면 기도하다가 포기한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그러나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기 딸을 귀신 들린 데서 고침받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고 예수님에 대한 것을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어려워도 개취급당해도 참고 견뎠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그렇게 세 번을 개취급을 하고 거절하고 그랬던 분이 갑자기 돌아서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렇게 정반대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우리도 여기까지 가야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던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다가 응답이 없고 피곤하고 지치면 아, 내 기도는 안 이루어지는가 보다 하고 돌아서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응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는 순간 그 딸에게 붙어있던 그 귀신은 그 즉시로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참 배워야 될 것이 많습니다. 우리도 우리 문제를 놓고 기도하다가 기쁜 일, 슬픈 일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개돼지 취급받고 자존심 상하는 일도 많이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내 자존심이 팔팔 살아서 탁 돌아서 버릴 때가 있어요. 구십구 계단까지 올라가 가지고 넘어져 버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응답이 떨어질 때까지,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꾸준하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참고 견뎌야 되겠습니다. 응답받는 비결을 여기에서 자세하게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예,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이십, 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갚을 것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예, 여기에서 많은 우리 삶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베풀고 대접하고 잘해주고 성심성의를 표를 했다면 뭔가 모르게 은근하게 바라보는 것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이 성경 말씀을 볼 때 내가 받으면 감사하고 못 받으면 더 감사해야 되는데 꽁하니 내가 뭐 이랬는지 지는 나에게 이렇게 대접해? 이렇게 복을 깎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 중심, 내 생각, 내 경험으로 살기 때문에 성경하고 동떨어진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 성경책에 보면은 받으면 감사하고 못 받으면 더 감사해야 될 것을 우리가 배워, 배워야 되겠죠. 예, 그런데 비일비재하게 보면 대충 사람들 말 들어보면 다 그렇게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지는 이렇게 나를 저기한다면서 성의 없이 대한다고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합니다. 저도 몇 년 전만 해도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 성경을 읽고 나서 저도 마음을 돌렸어요. 예, 주면 감사, 안 주면 더 감사. 못 받은 것은 하늘나라의 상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받으려고 애쓰지 맙시다. 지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그게 성경대로 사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인데, 내가 열심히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착각 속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조명해 주지 않으면 자기가 옆으로 새서 거꾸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거를 알지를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바로 보고 바로 알아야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이런 죄를 많이 범하였을 것입니다. 예, 조금 잘해주고 내가 성의껏 했을 때 그걸 대우를 못 받으면, 그 대가의 공로를 치하를 못 받으면 마음을 섭섭하게 갖고 뽀르뚱하고 그 사람을 보면 다시 상대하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가질 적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받으면 감사, 못 받으면 더 감사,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 낮은 자가 되어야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예, 성경에 성경 시편 칠십오 장 오 절로 칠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높여주신다 그랬습니다. 낮아지지 않고 높아지려고 하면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축복이 아니죠. 예, 낮아진 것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 우리가 땅끝까지 내려갔으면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높여줄 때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더 깨어서 기도하십시다. 예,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책망받는 것이 빛으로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책망받을 때 우리는 처신을 잘해야 됩니다. 책망받을 때에 잘 참고 역반응으로 튀어버리면 그게 복이 오다가도 달아나 버린 겁니다. 책망받을 때 맞습니다 하고 내게 무엇이 잘못이 있는가를 나를 살펴봐야 되는데 자존심 상하고 그러면 확 메뚜기같이 튀어버리는 거지요. 예, 축복이 다 와 있는데 그냥 쏟아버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몰라서, 알더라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기 때문에 말씀을 못 지키는 거지요. 책망받을 때, 자존심 상할 때, 우리는 이럴 때 축복이, 응답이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미리 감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자존심이 내 자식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이 세 번이나 예수님께로부터 거절당하고 개취급을 당했지만은 절대로 튀지 않았어요. 예, 자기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개취급을 다 당해도 낮아져서 낮아져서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자인의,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고 얼마나 겸손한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예, 내 자존심이 팔팔 살아있다면 응답은 멀리 있는 것입니다. 내 자존심 때문에 내 가정이 망하고 내 자녀가 망하고 내 나라가 망하고 내 사회가 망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존심 있으면 사회생활 할 때도 동료들과의 관계에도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잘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만 있으면 원망불평하고 누구 때문에, 너 때문에, 네 때문에, 남편 때문에, 자녀 때문에 이렇게 누구를 계속 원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응답받을 자리에 왔을 때 또 탈락, 원망에, 원망불평해서 또 탈락, 그렇게 떨어져서 실망스럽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아닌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 사일 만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목지를 사십 년이 걸렸어요. 왜? 합격을 못했어. 합격을. 응답 앞에 딱 오면은 물도 떨어지고 뭣도 떨어지고 그러면 또 원망불평합니다. 주의 종을 원망불평하고. 예.
우리 앞에 물질이 떨어져 있습니까? 뭐가 없습니까? 바닥이 났습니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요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사람 대상을 놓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때문에 또 탈락, 또 탈락. 예, 그래서 실망스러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지금보다도 천배나 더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켜주기를 원하고 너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고 너에게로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빨리 축복해 주시기를 애타고 기다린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미워서 싫어서 축복을 안 주는 게 아니고 우리의 자신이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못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부터 우리의 소원을 이루려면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낮아지고 겸손하고 자존심이 죽어졌을 때에 메뚜같이, 메뚜기같이 팔팔 튄다면, 아, 아직까지 나의 응답이 조금 멀리 있구나, 먼 거리에 있구나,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점검해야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서 빨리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에서 보면은 이 가나안복지 나와가지고 어, 신명기에 너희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가나안복지 들어갈 텐데 가나안복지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고 어, 설교를 해 주셨죠. 그런데 우리가 축복의 장소에 갖다 놔도 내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 축복은 며칠 못 가는 것입니다. 금방 까먹고 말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이 어릴 때는 몸부림치고 떼감 쓰고 기도하면 맛배기로 어, 축복을 주시더라고요. 예, 맛보기로, 맛배기로 주는데 그 맛배기 축복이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중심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받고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마시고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겸손하고 자존심이 싹 없어진 것처럼 우리의 자존심을 주님 앞에서 없애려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존심이 살았더라면 축복의 기회를 놓쳐버렸을 것입니다. 할렐루야.